예, 안녕하세요. 최준팀장입니다. 영상 클릭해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제 영상으로 소개할 현장은 창녕의 영오빌라 5차 공용욕실입니다. 요번에 이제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이제 다른 한샘 욕실을 했던 고객님께서 이제 소개해 주셔가지고 요번 현장도 이렇게 무사히 잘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요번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제 슈판넬 같은 경우는 마블 비앙코 리버라는 제품과 이제 하단 부분은 카고 모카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따뜻한 느낌을 잘 연출할 수 있도록 해드렸고요. 기존에는 뭐 상부장이나 이런 게 부분 없어서 수납을 잘 될 수 있는 욕실 슬라이딩장과 그 다음에 중간에 젠다이 선반, 그 다음에 반다리 세면대 중에서도 좀 이제 기존에 이제 이런 변기하고도 같이 라인에 맞출 수 있는 이런 이제 고급 반다리 세면대와 이제 그 다음에 양변기 치마형으로 이렇게 잘 제안해 드리면서 이렇게 시공 깔끔하게 했습니다. 제가 통상적으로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찍는데 오늘 같은 현장은 바닥을 조금 많이 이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지 않도록 들어가지는 않고 이렇게 문틀 앞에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뭐 아무튼 공사적인 부분은 잘 마감이 돼서 저도 만족스럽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코너나 이런 기둥보 같은 부분도 잘 작업을 해주셔가지고 우리 고객님께서도 직접 보시고 다 만족을 하셨습니다. 자세한 거는 제가 블로그로 소개해드리고요. 오늘 현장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